전라북도 완주군 소고기 정육점 소야에 도착하자마자 시선을 강탈한 건 N 삼백구십 red brick의 거대한 붉은 물결이었다. 리모델링된 외관은 유코브릭 내추럴 브릭 N 삼백구십 red와 그레이가 만든 독특한 하모니로 단순한 식당이 아닌 하나의 공연장처럼 느껴졌다. 일 레드 브릭의 강렬한 첫인상, 외벽 전체를 장식한 붉은색은 신선한 고기에 대한 열정을 시각적으로 외치며 지나가는 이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 특히 햇살이 닿을 때면 벽돌 표면이 따뜻한 불꽃으로 살아나 푸른 자연과 대비를 이루며 생동감을 배가시킨다. 이 영농 쌓기로 탄생한 담장예술 주차장을 감싼 담장은 단순한 경계가 아니라 빛과 그림자가 춤추는 캔버스로 변신했다. 일정한 틈새를 두고 쌓아올린 영농 쌓기는 저녁 조명 아래 드라마틱한 실루엣을 그려내며 고객에게 첫 번째 사진 포인트를 선물한다. 삼 레드 그린의 생명력, 입구 왼편에 자리한 초록 식물은 붉은 벽돌의 강렬함을 부드럽게 감싸며 마치 도시 속 작은 정원 같은 안식을 제공한다. 이 대비는 시각적 피로를 줄이고 고기 냄새 대신 상쾌한 공기를 떠올리게 하는 첫 향기 역할까지 한다. 사 기울여 쌓기의 입체 드라마, 실내 벽면은 살짝 비틀어 돌출된 벽돌 덕분에 평면이 아닌 조각처럼 느껴진다. 빛이 움직일 때마다 생기는 굴곡의 그림자는 시간이 흐를수록 벽이 연기하는 실시간 퍼포먼스를 완성한다. 오 N 삼백구십 그레이의 차분한 반전, 레드의 열기를 식혀줄 그레이 브릭은 진열대와 보관 공간에 사용되어 고기의 선명한 적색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모던하면서도 위생적인 인상을 주는 그레이는 고급 식육점의 신뢰감을 시각적으로 증명한다. 육 레드 블랙의 시크한 마무리, 조명과 가구에 블랙을 더하니 붉은 벽돌의 톤이 한층 깊어지며 강렬함과 세련됨이 공존하는 무대가 완성된다. 칠 N 삼백구십 시리즈의 무한 확장, 삼백구십, 오십, 구십, 엠엠 여덟 가지 컬러로 구성된 내추럴 브릭 N 삼백구십은 소야처럼 레드와 그레이만으로도 충분히 매혹적이지만 all white, copper, brown 등 다양한 조합으로 또 다른 이야기를 쓸 수 있다. 결론 완주 소야는 벽돌이 단순한 재료가 아닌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는 예술임을 보여준 증거다. 여러분의 공간에도 이런 감동을 선물하고 싶다면 벽돌 파는 남자 최 차장에게 문의하세요.